이상하지 않은가. 자본주의가 불씨를 댕기고 연료를 제공하는 이 자본주의 산불 앞에서 자본주의 종말을 상상하는 것보다 세상의 종말을 상상하는 것, 그리하여 방화범들을 모조리 풀어주고 산불의 경로를 차단하지 못해 정말로 세상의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기막힌 역설이 펼쳐지는 것이다. 집에 불이 났는데도 한 톨의 이윤을 위해 휘발유를 들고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을 상상할 수 있을지언정 자본주의의 종말에 대해서는 감히 상상하지 못한다. 기후 혼돈이 시시각각 지구를 잠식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주식 그래프를 하루종일 들여다보다가 남반구의 기후재난 소식에 혀를 끌끌 차는 사람들은 세상의 종말은 쉽게 과장하되 자본주의의 종말은 도무지 상상하지 못한다. 심각하게 기후위기를 염려한 나머지 매일매일 성실하게 플라스틱 재활용과 텀블러 사용법에 고민하는 사람들도 자본주의의 종말에 대해서는 일고의 상상을 불허한다. 아인슈타인이 말한 바와 같이 문제를 일으켰던 그 사고방식으로 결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것을 고쳤으면 자본주의의 종말을 상상하지 않는 방식으로 기후위기를 결코 해결할 수 없다. 저 파괴적인 산불을 일으킨 방화범은 자본주의다. 15세기 말부터 남반구의 생태계와 경관을 파괴적으로 변경하고 석탄기와 중생대의 죽은 나무에 불을 지르면서 기계장치를 돌려왔던 자본주의가 바로 지구를 불태우는 주범이다. 우리를 압도하는 저 무시무시한 산불 앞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시야를 가리는 파국론을 단호하게 거부하는 것이다. 기후 비상사태가 치명적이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도 치명적이기에. 선주민, 여성, 농부, 노동계급, 빈곤층 같은 민중들부터 먼저 먹어치우기에 사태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는 맑은 눈이 필요하다. 압도되지 않고 기후위기를 정면으로 마주보는 것, 그것이 먼저다. 불을 끄려면 불을 정면으로 응시해야 한다.